안녕하세요, 환희다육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덟 시에 인사드려요. 늘 응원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준비된 유기들은 십 년 이상 된 매니아님, 저희 키핑장에 세자매분이 나란히 키핑을 계시는데요. 그 세자매에서 막내 언니 유기들입니다. 오래전에 홀링님께서 막내 언니 유기들 판매 영상을 올렸었지에 바로 그 막내 언니 유기들, 홀링님 때도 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막내 언니 유기, 추가 주문도 팡팡 터졌던 그 막내 언니 유기들 보시면 완전 깜놀하실 거예요. 왜 깜놀하실까요? 가격에 완전 깜놀하실 거예요. 한번 보이소예. 차비는 오만 원 이상 차비가 없고요. 오만 원 미만은 사천 원의 차비가 있습니다. 문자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앞에 영상에 나오는 유기들 품고 싶으시면 문자 문의하셔도 됩니다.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점빵문 열겠습니다. 오라이! 일 번, 일 번은 미니 염자입니다. 사이즈는 중품 정도 되고요. 진짜 진짜 잘 키워놓으신 염자예요. 색감에 빠져들지 않으세요? 염자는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종류의 다육이입니다. 이렇게 상큼하고 이쁜 염자가 얼마? 목대도 짱짱한데요. 목대 사이에 이렇게 자구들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염자가 얼마야? 사만 팔천 원이에요. 일 번부터 깜놀하시지에? 계속 깜놀하실 거예요. 끝까지 보시와요. 다음 이 번, 이 번은 신데렐라 철화입니다. 이렇게 야무지고 이쁜 색감의 신데렐라 보셨나요? 묵은둥이라 색감도 계속 유지해 줄 거예요. 이런 색감으로. 근데 신데렐라 공주처럼 한미모에 화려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색감, 완전 예술이지 않나요? 이런 신데렐라가 얼마? 오만 오천 원이에요. 빠른 찜 하셔야 이런 비주얼 놓치시면 못 주무십니다요. 후회하실 거예요. 빠른 스피드 내세요. 다음 삼 번, 삼 번은 피어리스 육두군생입니다. 저도 예전에 피어리스를 키워봤는데요. 이렇게 구-, 묵혀본 적이 없어요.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이쁘게 자라주는 피어리스 보는 대로 다 데려가시더라고요. 근데 화분도 이쁘네요. 노란 코사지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주셨네요. 근데 이 피어리스가 왜 남아있냐 이러면 막내 언니가 그동안 판매 영상을 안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것도 자연군생으로 남아있어요. 요즘 이런 피어리스 흔치 않아요. 잘 붙여진 피어리스 육두군생 깜놀시키시네요. 얼마에 드릴까요? 중품 사이즈거든요. 사이즈도 큰데 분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계속 깜놀 하시면서 보시와요.
번, 사 번은 미니 메이크 금입니다. 아주 작은 포트를 가지고 오셔서 밭에서 일 년 이상 키우셨네요. 그리고 키우셔가지고 풍성하게 만들어서 민공방분에 식재를 해주셨어요. 사이즈는 종이컵보다 큰 사이즈입니다. 사 번 미니 메이크 금 가성비 완전 짱짱해요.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에 얼른 스피드 내세요. 오 번, 오 번은 로망입니다. 로망 역시 자연군생 육두예요. 파란 휴식분에 식재를 해주셨네요. 뺑 돌아가면서 꽃무늬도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종이컵보다 많이 크죠? 요즘 자연군생 구하기 힘들어요. 수량 부족으로 다 번식을 한다고 석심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오늘 막내 언니 여기들은 다 자연군생들이랍니다. 묵은둥이라 확실히 틀리죠. 로제트 반듯하고요. 짱짱하면서도 진짜 돌덩이처럼 짱짱하면서도 반듯한 로망이 얼마? 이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육 번, 육 번은 엠마입니다. 엄마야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런 색감과 이런 묵은둥이 군생 엠마 보셨는지에 너무 황홀합니다. 영상보다 실물이 더욱더 이뻐요. 뻑이 완전 뻑이 갑니다. 지사각분에 식재를 해주셨는데요. 구두 자연군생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기다림의 미학이죠. 영상 찍으면서도 뻑이 갔어요. 안 데리고 가시면 제가 진짜 품고 가겠습니다. 이런 비주얼을 미쳐 죽어야 얼마일까요? 사만 팔천 원이에요. 단품이라 빠른 찜이 임자입니다. 완전 대박이에요. 다음 칠 번, 칠 번은 소울앤 이두군생입니다. 휴식분, 빨간 휴식분에 식재를 해주셨고요. 종이컵보다 큰 사이즈입니다. 소울앤은요, 펄감이 있으면서도 녹바디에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주는 소울앤인데요. 이 소울앤은 젤리 형태로 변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젤리 형태로 물들면 오래 키웠다는 얘기죠. 아주 잘 키워주신 소울앤 만 팔천 원이에요. 팔 번, 팔 번은 아즐란타 군생입니다. 길을 살짝 열어놓고 들어보셔요. 조각된 하가니분에 아트 형태로 식재를 해주신 아즐란타가 자연군생 십칠 두예요. 완전 예술이죠. 녹바디에 여성스럽게 아주 살짝 라인을 그려주는 아즐란타. 로제트도 한번 보실래요? 보름달처럼 둥글뭉실하면서도 아주 튼실합니다. 가격에 놀랄 준비하셔요. 이런 비주얼에 이런 가격 그냥 데려가셔도 돼요. 얼마일까요? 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구 번, 구 번은 핑크루비입니다. 맷들 화분에 식재를 했고요. 맷들 화분 가격 있는 거 아시죠? 핑크루비 역시 우리 이음님께서 한두 개씩은 다 품고 계실 거예요. 보면 볼수록 이뻐서 드리고 또 드리고 하는 종류의 핑크루비입니다. 잘 묶고 사방사방 색감을 가진 핑크루비가 얼마? 이만 이천 원이에요. 십 번, 십 번은 수영검입니다. 이 수영검 역시 약간 롱한 맷들분에 식재를 했고요. 금발색도 골고루 잘 이루고 있어요. 사두군생입니다. 약간 롱한 맷들분에 식재한 수연 사두군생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렇게 두 종류 세트로 데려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외롭고 친구 삼아 두 개 세트 좋지 않을까요? 구 번, 십 번이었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양진입니다. 양진 자연군생 이십이 두예요. 양진은 물을 좋아하는 종류이지에 달달 잘 굳혀진 양진 색감도 예술이고요. 이런 양진은 거의 실패가 없어요. 매번 양진 키우기에 실패하신 님들 이런 양진 키워보세요. 실패 안 했을 거예요. 완전 강추드립니다. 어디에서도 살 수 없는 가격이네요. 이십이 두 양진이 분포함에서 이만 삼천 원이에요. 십이 번, 십이 번은 수련입니다. 자연 사두 군생이고요. 수련은 초창기 다육이죠. 노릇노릇한 색상에 예은분의 식재를 해주셨네요. 은은한 색감에 약간의 백분이 있는 수련입니다. 보면 볼수록 볼매인 수련, 이 사두 볼매인 수련이 만 팔천 원입니다. 아주 착하죠. 오늘 우리 언니께서 올만에 내신다고 아주 진짜 착하게 어디서도 살 수 없는 가격에 내놓으시네요. 다음 십삼 번, 십삼 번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삼두군생입니다. 오렌지 색감에 보조개가 매력 덩어리인 테슬라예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선명한 보조개랑 반듯한 로젯이 홀릭하게 되지에. 이런 비주얼 홀릭 안 하면 어떤 거에 홀릭을 할까요? 완전 홀릭하게 만드는 테슬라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죠? 진짜 이쁘죠? 너무 이뻐요. 사 번, 십사 번 로사랑 누다 이 종 세트 구성이 돼 있어요. 화분도 이쁘지 않나요? 종이컵보다 약간 큰 사이즈인데요. 직사각이에요. 한번 천천히 보실까요? 이게 로사는 로제도 한번 보세요. 약간 돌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돌기가 나오는 로사랑 이렇게 누다 하면 한이죠. 옛날부터 한이 누다 하면은 뻑이 가는 누다. 지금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누다. 이렇게 이 종으로 해서 얼마일까요? 사 번 이 종 세트에 이만 팔천 원이에요. 스피드 내세요.
다음 십오 번, 십오 번은 조셀린입니다. 연보라 빛감을 내어주는 조셀린이네요. 외두지만 너무 사랑스럽고 고급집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반듯한 외두 좋아라 하시는 분 또는 보라색 좋아라 하시는 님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보라보라 하면서도 반듯한 로제트를 가진 조셀린이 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십육 번, 십육 번은 론요니입니다. 론요니가 이렇게 뚱땡이가 되기도 하네요. 이렇게 한엽으로, 완전 한엽으로 변하기도 해주네요. 화분 코사지분, 은은한 코사지분에도 식재를 되어 있는데 화분과부터 잘 어울리죠. 신기하게도요, 우리 막내 언니 유기들은 거의 다가 이렇게 한엽으로 변해주더라고요. 우리 이웃님들께서 구경하시면 어떻게 키우시면 이렇게 예쁘게 한엽으로 잘 키우시나요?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잘 키우시는 우리 막내 언니 유기 한엽성이 짱인 론요니 사두군생이 분포함에서 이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십칠 번, 십칠 번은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역시 만인의 사랑이죠. 약간 롱한 태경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줬고요. 아르제는 우윳빛감에 꼭지점과 핑크핑크한 볼터치처럼 물덜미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르제입니다. 오두군생이네요. 태경분에 식재된 오두군생 아르제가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것도 그냥 식물값만 받고 드리는 것 같아요. 태경분이 좀 가격이 있거든요. 네, 십칠 번 태경분에 식재된 아르제가 만 팔천 원이에요. 십팔 번, 십팔 번은 염자입니다. 잘 익은 염자예요. 아까 일 번보다는 사이즈가 훨 적은 사이즈예요. 실내에서도 잘 자라주는 염자. 이런 사이즈는 책상 옆에서 키우셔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약간 롱한 태경분에 식재를 해주셨고요. 이 역시 식물값만 받고 드리는 것 같아요. 태경분, 그한 태경분에 식재를 해서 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십구 번, 십구 번은 에스메랄다입니다. 잘 키워놓으신 에스메랄다 약간 롱한 휴식분에 식재를 해줬고요. 색감이 너무 이쁘고 앙증맞게 들어줬네요. 세월의 흔적이 보이시죠? 이런 비주얼과 이런 가격에 놓치시면 절대적으로 후회합니다. 에스메랄다가 얼마일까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것도 식물값만 받고 드리는 것 같아요. 화분은 그냥 드리는 것 같아요. 얼른 얼른 찜하셔요. 다음 이십 번은 제스타철화입니다. 꾸준한 사랑과 인기 상승인 제스타철화, 잘 엮인 철화에 너무나도 짱짱하게 잘 굳어져 있네요. 한번 보세요. 잘 엮여져 있죠. 아주 짱짱하죠. 이 역시 휴식분에 식재가 돼 있고요. 너무나도 잘 엮인 제스타철화가 얼마일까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에스메랄다랑 제스타철화도 이렇게 세트분에 같이 식재를 해주셨네요. 세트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다음 이십일 번은 나나 후꾸미입니다. 짠! 이십오 도 자연군생이에요. 빨간 코사지분에 식재를 해주셨는데요. 목대도 꿀벅지인데다가 목대에서도 자구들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도 대가족 나나후꾸미가요, 얼마일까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만 팔천 원이래요. 이래도 되는 건가요? 다음 언니들 어떻게 파시라고 이 언니 오늘 왜 이러신대요? 오랜만에 하시더니 감을 잃으셨나봐요. 어머 세상에, 이십오 두 대가족의 나나후꾸미 만 팔천 원이에요. 이십이 번은 벨라도나입니다. 사두 자연군생이고요. 로탄 반듯한 로젯이 흠잡을 데가 없지에 노란 휴식분의 식재를 했고요. 이 역시 오동통한 너구리처럼 통통합니다. 흔치 않은 벨라도나 목대도 짱이에요. 로제트 한번 보세요. 물덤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이뻐요. 꼭지점도 예술이지요. 이렇게 휴식분에 식재하고 반듯한 로젯을 가진 벨라도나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라조야 철화입니다. 생얼과 철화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는 라조야 철화. 네일아트 다녀온 것처럼 살아있는 손톱과 검붉은 색감이 완전 빠져들게 합니다. 검정색 바탕에 화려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단화분에 식재를 해주었네요. 한번 중대품 라조야 철화가 얼마일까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솔방울처럼 잘 엮여 있고요. 색감도 완전 예술적으로 들었죠. 빠른 찜이 임자입니다. 빠른 찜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유기들 중에 마지막 이십사 번 아보카토 크림입니다. 사두 자연군생이고요. 목대도 완전 꿀벅지, 말이 필요 없는 아보카토입니다. 화분도 한번 보세요. 화분도 특이하면서도 이쁘지 않나요? 사이즈도 아주 크네요. 꿀벅지를 가진 아보카토, 오늘 끝까지 우리 언니께서 히트를 치십니다. 아주 가성비 짱입니다. 다음에 이런 가격에 못 사세요. 분포함에서 이렇게 큰 대품을 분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 목재라 된 유기들 좋아하시는 분들 빠름빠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단품이에요.
오늘 준비된 유기들은 여기까지이고요. 십 년 넘게 다육생활을 해오신 우리 막내 언니 유기들 받아보시면 사이즈랑 건강상태 절대적으로 후회 안 하실 비주얼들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빠른 찜 부탁드려요. 우리 유치님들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저녁에 또 만나요. 그리고 한 가지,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실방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다육홀릭님 채널에서 합니다. 화분에 식재된 유기들, 또 포토분에 식재된 다양한 유기들과 선물도 준비되어 있어요. 유치님들 많이들 오셔서 선물도 받아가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다육홀릭님 채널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한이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